저는 팔 년차 침구 제조업에 몸담고 있는 침구만드는여자 김이불이고요. 일 박에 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대까지 다양한 숙박업소의 니즈에 맞춘 침구를 납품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어서 우리 사장님들께 진정한 도움이 될 영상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비앤비나 펜션, 소규모 모텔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그리고 이제 숙박업을 준비하시는 초보 사장님들, 어떤 이불을 선택해야 할지, 몇 채를 들여야 할지, 또 청소나 세팅도 좀 더 간편하면 좋겠고 얼룩이나 냄새가 배었을 때 손쉽게 해결하기 원하시죠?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게 공실이잖아요. 인기 있는 숙소가 되고 또 예약률을 높이기 위한 고객분들의 좋은 만족도 리뷰가 꼭 필요하잖아요. 예약자분들이 오 점 평점을 남겨주실 수밖에 없는 만족스러운 침구 선택 방법부터 세팅 방법, 그리고 몇 채를 구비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알려드릴 거고요. 십만 원 이하, 그리고 십만 원대, 그리고 이삼십만 원대와 더 럭셔리 숙소까지 숙소별로 객실 단가에 따라서 합리적인 예시를 모두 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이불티비의 고품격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속 제품 정보는 늘 댓글에 남겨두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시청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왕초보 사장님들의 경우 카페에서 보니 어떤 이불을 골라야 할까 고민하시는 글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불을 선택하실 때는 먼저 고객 관점으로 보자면 적어도 숙박업소의 가격대에 맞는 기대치의 이불을 구비해 주셨으면 합니다. 가령 인테리어도 멋지고 숙박비도 높은 편인데 침구가 너무 별로면 그날의 잠자리 경험도 아쉬울 뿐더러 숙소에 대한 이미지도 좋지는 않더라고요. 반대로 잠자리 경험이 좋았다면 그 숙소에 대한 기억이 매우 좋게 남기 때문이에요. 사장님들의 입장을 고려하면 관리가 편한 이불이 최고죠. 그래서 숙박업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형태의 이불 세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대부분 전문 숙박업소에서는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침대 매트리스 위에 이렇게 방수 기능이 있는 방수 패드를 끼우시고요. 그 위에 이러한 누빔 패드를 깔아요. 그리고 방수 패드를 깔고 그 위에 매트리스 시트를 누빔 패드 없이 바로 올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누웠을 때 느낌이 정말 별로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피해 주시고 이렇게 사이에 패드를 한 장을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위에 이러한 시트를 끼워주시면 매트리스 세팅은 끝입니다. 시트의 경우에는 민자형 형태의 시트와 우리에게 조금 더 친숙한 고무줄이 달린 밴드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메이드 이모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더 좋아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시지만 이러한 민자 형태를 더 많이 쓰시긴 하셨어요. 그런데 초보 사장님들이 직접 세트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고무줄이 달린 저희가 평상시에 많이 보던 매트리스 커버로 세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쉽습니다. 여기에 이불 솜과 이불 커버 분리형을 연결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차렵 이불로 세팅하면 안 되나요? 네, 안 됩니다. 건조가 너무 오래 걸려요. 세탁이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형의 이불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흰 침구를 꼭 써야 하나요? 더 관리가 어렵지 않을까요? 흰 침구가 사실은 더 관리하기가 편해요. 얼룩이나 오염이 더 잘 보여서 그 부분만 얼룩제를 활용해서 이렇게 조금 문질러 준 다음에 전체 세탁을 돌리시면 되고요. 한 번씩 표백제나 과탄산소다로 세탁을 하시면 돼가지고 색상 있는 이불보다도 더 관리가 편하고 중요한 것은 또 보기에도 깔끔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내용은 이렇게 흰색 침구로 이불 솜 그리고 분리된 이불 커버 이렇게 세트해주세요. 네, 이제 베개 세팅인데요. 이렇게 방수 베개 커버를 안에 한번 씌우고 그 위에 일반 베개 커버를 씌우시면 됩니다. 일반 커버를 꼭 씌우셔야 돼요. 안 씌우면 미끌미끌해서 안 됩니다. 매트리스나 베개는 방수 제품으로 커버가 되는데 이불의 경우는 방수 커버를 저희가 따로 씌우지는 않잖아요. 걱정이 되신다면 이런 식으로 다운프루프 기능이 있는 솜이나 구스를 사용을 하시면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틈새 팁입니다. 네, 이제 숙소의 가격대별 침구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경험에 의존하기는 했지만 제 말이 다 맞는 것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호텔에서는 세 배수에서 네 배수로 이불을 구입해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방이 열 개면 이불을 서른 개에서 마흔 개 정도 구비를 미리 해놔요. 바로바로 세탁이 안 되는 상황까지 고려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고요. 이불 솜이랑 베개 솜의 경우는 네 배수까지는 아니고 단품보다 몇 장 정도 추가 스페어만 구비하셔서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불 커버나 베개 커버 같이 오염이 잘 되는 애들만 삼, 사 배수 정도로 준비를 합니다. 참고하셔서 운영하시는 호실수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참고는 되실 것 같습니다. 십만 원 이하 퀄리티 하, 십만 원대 퀄리티 중, 삼십만 원 이상 퀄리티 상, 오십만 원 이상 프리미엄급. 십만 원 이하의 경우는 가성비 숙소가 주를 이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침구에 큰 돈을 쓰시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가격대의 모텔이나 부티크 호텔 같은 경우는 면 백 퍼센트 이불 커버를 쓰시는 곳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퀄리티 하이에 해당하는 이불은 씨브이씨라고 해서 혼방 소재를 많이 사용하고 사십 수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느낌은 부드러움은 찾을 수가 없고 좀 뻣뻣한 느낌이 커요. 숙소에서 쓰는 가장 낮은 스펙의 이불 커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 느낌엔 좀 거칠거칠한 편이긴 한데 저렴한 숙박업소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한 숙소라도 기본 세팅은 아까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하고요. 운용 호실이 혹시 한두 개 정도로 작은 경우에는 뭐 이케아 쪽이나 이런 이불 중에서 저렴한 상품으로 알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십만 원대 숙소인데요. 중간 가격대의 숙소이기 때문에 예약률을 고려하시긴 하셔야겠지만 이 정도 가격을 받으시려고 하신다면 한 단계 높은 그레이드의 육십 수 씨브이씨 혼방 혹은 조금 더 욕심을 내시고 단골 장사를 할 확률이 있으시다면 육십 수 면 백 퍼센트까지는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솜은 일반 폴리에스터 솜이나 아까 말씀드린 다운 프루프 가공이 된 솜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시고 구스까지는 갈 필요 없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세 번째로 이삼십만 원대 고급 인테리어를 어느 정도 해두신 숙소의 경우인데요. 인테리어에 힘을 좀 주셨거나 실제로 삼십만 원 이상 높은 가격으로 방값이 책정되어 있다면 저는 침구에는 반드시 힘을 좀 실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이불 스펙은 커버의 경우 최소 육십 수 면 백 퍼센트입니다. 삼십만 원 이상이라면 팔십 수나 백 수 욕심 내볼만 하죠. 하지만 육십 수의 면 백 퍼센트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를 더 업그레이드를 하시려면 이불 솜 그리고 베개 솜을 구스나 오리로 하시면 또 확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제가 성수기 하인 기준에 백만 원짜리 방에 오리 속통이랑 육십 수 면 백 퍼센트를 넣어드렸었는데 촉감이 너무 좋고요. 숙박업소라면 이 정도도 매우 훌륭합니다. 오십만 원 이상 가격 또는 진짜 우리 숙소에서는 침구 경험의 끝판왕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다 하시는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스페셜 스펙이 있습니다. 바로 고밀도 면 백 퍼센트 바이오 워싱 소재 커버인데요. 이 커버는 구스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커버 자체로 너무나 좋은 수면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베개 솜 정도만 오리나 구스까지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불 솜은 구스까지 안 가셔도 됩니다. 제가 장담해요. 면 백수 바이오 워싱 소재를 고르실 때는 사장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꼭 고밀도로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백수 자체가 매우 섬세한 조직이라서 약한 편이에요. 일반 밀도로 업소에서 쓰시면 얼마 안가 다 상할 수가 있어요. 이 커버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제가 내용을 남겨둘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해 볼게요. 숙박업소용 침구 구성은 방수 패드, 누빔 패드, 매트리스 시트나 매트리스 커버, 그리고 커버 분리형 형태인 화이트 이불, 그리고 베개 솜, 방수 커버, 베개 커버 이렇게 되고요. 방 하나당 호텔에서는 커버 종류는 삼, 사 배수 정도 사용을 하는데 이 부분은 사장님들 상황에 맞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대별 침구의 스펙은 십만 원 이하 가성비 숙소의 경우 비교적 침구의 중요도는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수 폴리 혼방 사용하셔도 되고요. 운영하시는 호실이 많지 않다면 이케아 등에서 저렴한 이불 구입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방값이 십만 원이 넘어간다면 조금 더 부드러움이 가미된 육십 수 혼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삼십만 원대의 숙소의 경우에는 육십 수 면 백 퍼센트 한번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속통은 폴리 소재보다는 구스나 오리로 사용하시면 고급스러운 세팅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침구 경험의 끝판왕을 한번 제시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고밀도 워싱면 백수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은데요. 이때 반드시 고밀도면 삼백구십 티 이상은 사용하셔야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해당 가격의 방이 아니더라도 침구에 욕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추천해드린 상품보다 한 레벨 더 높게 선택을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업소용 이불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혜택가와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팔 년차 침구를 연구하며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들고 피부와 인체에 더 좋은 침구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매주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저와 같은 사장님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고품격 침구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고객센터로 연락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침구를 속옷처럼 만드는 침구만드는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